이 번 볼게요. 어법상 틀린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번에 was forced, 너 능동태 쓸래 수동태 쓸래를 물어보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능동태와 수동태의 차이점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능동태는요, 우리가 자동사를 제외하고 앞에서 설명했죠. 자동사는 주어와 동사만 데리고 오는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를 의미하는 거죠. 자동사를 제외하고는 능동태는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근데 수동태는요, 사형식 동사인 수여 동사를 제외하고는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선 동사가 force가 쓰였는데요. force는 자동사 아니고요. 그리고 수여 동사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능동태로 쓰인다 그러면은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와야 되죠. 근데 보니까 명사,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명사잖아요. 명사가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수동태형으로 잘 썼구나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이 번 볼게요. leaving을 썼어요. 자, leaving에서 얘는 지금 동명사를 쓸 거니 투부정사를 쓸 거니를 물어보고 있는 건데요. 앞에 refuse가 보입니다. 얘는 목적어 자리에 투부정사를 데리고 오지 동명사를 데리고 오지 않아요. 그래서 leaving이 틀렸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삼 번 볼게요. who라는 것은 우리 관계대명사가 떠올라야 되죠. 앞에 있는 선행사가 사람이고요. 뒤에 문장 보니까 who 뒤에 보니까 주어가 없네요. 아, 얘 주격관대를 써야 되는구나. 앞에 선행사 사람이니까 who 괜찮다 알 수 있고요. 사 번 보면 unlike는 뭐뭐와 달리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입니다. 전치사는 뒤에 그쵸, 명사나 명사구가 와야 되는 거죠. 보니까 언어와 달리 여기서 끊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명사만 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unlike 괜찮습니다. 오 번 볼게요. has been 이라는 건 현재 완료 시제를 썼냐 안 썼냐라는 걸 물어보고 있는 건데 ever since 하면 뭐뭐 이후로 줄곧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줄곧 뭐뭐 해왔다라는 현재 완료 형태가 적절한 거죠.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